어디? 그런가 매표소 있어.
또 표를 끊어야 돼?
그럼.
아, 저거 봐요. 벚꽃이 다 졌어요. 어, 여기 이쁘다. 야, 여기 서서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여기 동물 때문에 좋아. 동물 때문에. 아, 그래요? 응. 이게 뭐야? 이 인분이야?
응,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래 있다, 달래.
야, 청국장 한 숟갈 먹어봐.
먹었어.
음.
청국장 내 스타일이야.
먹어봐.
맛있어.
응.
여기 잘 왔네.
소스를 안 한 것 같거든?
야, 나물, 부- 이, 이 나물들이야.
그런 것 같아. 소스를 안 했는데 맛있지?
맛있다.
응.
그럼 청국장 좀 떠다 먹어.
응.
나물 먹어봐. 괜찮아.
이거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어?
맛있지?
응.
이렇게, 이렇게 끓여 먹고 싶다.
응. 진짜 칼칼하다.
음. 왔다 갔다 하는 거겠지.
응.
아, 이거 사갔네?
응. 하나도 없었어. 인절미. 나.
여기로 들어가서 좌회전.
어, 영주 댐이래.
음.
어, 사늘의 정원.
하늘의 정원?
응. 정원 카페 같아.
그리고 안에도 막 습기, 습기 냄새.
음. 요거는 이제 욕실문이고요.
음.
이렇게 요거는 화장실.
예.
예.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너 찍을 거 아니야, 영상? 지연아.
어디로 들어가?
단무지 좀 더 주세요. 쟤네 사고 날 뻔했어.
짠! 짠!
야, 저기 뒤에 집도 있어.
집을 짓는 거야, 저거 지금? 보수공사하는 건가?
보수공사에 있어서 집을 짓겠니? 기숙사래, 여기가. 와, 사람 너무 많다.
인사했어?
엄청 있을까?
그니
그 소리 먹은 거야.
그거? 바이탈 피치 이런 거 먹은 거 아니야?
영웅이 나오게 찍으면 안 돼?
영웅이를 꼭 나오게 찍어.
아, 웃겨. 이러면 와인, 아, 아메리카노 맛이 들어가잖아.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더 먹어봐.
엄마,
음, 꽃잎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너 먹어봐.
맛있는데? 이거
맛있지? 피치 궁금하다. 응. 상대 사갖고 나갈래?
응?
이거 레몬이야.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돼?
응.
옛날에는 왜 이런 광경이 이쁘지 않았어?
그래? 그러네. 어, 어머, 사람 진짜 많네. 대마로 주세요. 네. 응. 그니까. 뭐야? 저쪽이 끝에?
어.
어, 그런 것 같아. 저기가 부용대인 것 같아.
원미산이네, 원미산. 어, 앞머리 좀 깎아놓을걸. 아, 나 앞머리가 미치겠다.
<laughs> 답답해? 그런가 봐. 들어가 볼까나? 자전거 빌려준다더니 자전거가 있네, 여기. 이쁘네. 우와, 이쁜데? 우와, 이쁜데?
우선이랑
저요? 생부터 먹을까요?
네. 뭐, 뭐 나오는 거? 편의점 시키면 그냥 그냥 콘센트레이트. 생갈비. 음.
저기 앞에서 사진 찍을 거야? 돌 앞에서? <gasps> 어머, 진짜 예뻐.
어, 야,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예뻐.
이건 뭐야? 쟤네들 왜 나와?
야, 진짜 엄마. 엄마 날씨 하나는 진짜. 이게 만대로라고?
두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탕도리 이런 거 파네.
지선아 더우면 이쪽으로 와. 여기 바람 겁나. 그니까 사진도 못 찍겠네. 저쪽에서 찍어야 해 뭐 사진.